당신이 하지 않는 동안 누군가는 이미 해내고 있다. 토니 로빈스. 누군가는 오늘도 일찍 일어났습니다. 당신보다 먼저 출근했고 당신이 계획만 세우던 일을 이미 시작했죠. 그리고 그 사람은 지금 어제보다 조금 더 앞서가 있습니다. 토니 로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지 않는 동안 누군가는 이미 해내고 있다. 냉정하죠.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세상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멈춰있는 사람에게 기회는 머물지 않아요. 우리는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준비가 덜 됐어. 상황이 좀 나아지면 할 거야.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그런데 그 조금만이 벌써 몇 달, 몇 년이 된 경우가 있지 않나요? 그 사이 누군가는 이미 시작했습니다. 불안하고 미숙하고 두렵지만 그들은 움직였고 그래서 결과를 가졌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운이 좋았던 게 아닙니다. 그들은 시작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기회는 기다리는 사람에게 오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행동에는 마법이 있습니다. 한 걸음만 내딛어도 세상이 바뀌기 시작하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걸음을 내딛기 전에 100가지 이유를 만듭니다. 지금은 피곤해서 아직 정보가 부족해서 내일부터 해야지. 그 말들이 쌓여서 결국 변명으로 만든 벽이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쉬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그 일을 배우고 있고, 당신이 미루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이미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그 작은 차이는 엄청난 간격이 되어 있습니다. 인생은 기회의 타이밍을 잡은 사람이 이깁니다. 완벽한 순간은 오지 않아요. 오히려 완벽하려고 기다리다 보면 기회는 조용히 다른 사람의 손에 들어가 있습니다. 실패의 반대는 도전이 아니라 망설임입니다. 망설임은 생각보다 훨씬 무섭습니다. 당신의 가능성을 조금씩 좀먹고 결국 아무것도 남기지 않으니까요. 토니 로빈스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 세상은 한 번 해본 사람과 생각만 한 사람으로 나뉩니다. 둘 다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은 그 두려움을 뚫었고 다른 사람은 그 두려움 속에 남았습니다. 그 차이가 인생을 갈라놓았습니다. 오늘의 메시지. 당신이 하지 않는 동안 누군가는 이미 해내고 있다. 완벽을 기다리다 기회를 놓치지 말라. 지금의 행동이 내일의 결과를 만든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한 가지는 꼭 기억하세요. 누군가는 이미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곧 당신이 부러워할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해야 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조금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멈춘 사람은 변명을 남기고 움직인 사람은 흔적을 남깁니다. 오늘의 당신이 내일의 기회를 만듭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